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티비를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놓고 싶다는 분들을 위한 꿀템인 카멜 마운트 SB100H TV 스탠드 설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거실 한쪽에 큰 티비를 두고 싶은데 공간이 답답해 보일 때, 가구 배치에 따라 TV 위치를 자주 바꿔야 할 때, 셋톱박스, 게임기 장비까지 함께 정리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에스비백 에이치를 설치해보시면 티비가 안정적으로 거치되면서도 공간 활용이 훨씬 여유롭고 깔끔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설치 초보자도 바로 따라 할 수 있도록 단계별 조립 과정을 자세히 보여드리고 중간중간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알게 된 꿀팁과 주의할 점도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 각도 조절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백 인치 TV, 배사는 이백에 이백부터 팔백에 육백까지 지원하며 무게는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으며 중간 선반은 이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며 높이 조절이 최대 천사백칠십오 밀리미터까지 가능한 프리미엄 이동식 TV 거치대입니다. 일 단계 바퀴 및 받침대 조립. 먼저 바퀴지 네 개를 받침대 비 하부 바퀴홀에 수직으로 눌러 끼운 뒤 시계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바퀴가 들어가면 바퀴의 브레이크 레버를 아래로 내려 잠금으로 바꿔 받침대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패너 M으로 바퀴 고정부를 한 번 더 조여 풀림을 방지합니다. 여기서 팁! 네 개를 대각선 순서로 번갈아 조이면 수평 잡기가 쉽습니다. 이 단계 기둥, 다리 받침대 결합. 이제 기둥 A와 다리 D를 결합합니다. 렌치 L, 볼트 J, 와셔 K 조합으로 좌우 다리를 기둥 하부에 단단히 고정하세요. 다음은 기둥 A 전체를 받침대 B와 결합합니다. 이때는 렌치 L과 볼트 I, 와셔 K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팁! 한쪽을 끝까지 먼저 조이지 말고 손조임 대각선 분산 조임으로 틀어짐을 방지하세요. 삼 단계 선반 설치. 선반의 양옆 나사홀과 다리 뒤의 나사홀을 정확히 맞춘 뒤 선반 안쪽에서 스패너로 너트 H를 잡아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고 바깥쪽에서 렌치 L로 볼트 J, 와셔 K를 돌려 체결합니다. 여기서 선반 안전 권장 기준은 하중 이십 킬로그램까지입니다. 무거운 장비는 중심 쪽 낮은 위치에 배치하세요. 사 단계 배사 플레이트 높이 선정 및 고정. 이제 배사 플레이트 이를 설치할 높이를 정합니다. 앉아서 시청하면 화면 중앙이 눈높이 근처가 가장 편하네요. 배사 플레이트 이의 나사홀과 기둥 A의 나사홀을 맞춘 뒤 뒷면에서 너트 H와 와셔 K를 스패너로 잡고 전면에서 와셔 K, 볼트 J를 렌치 L로 조여 고정합니다. 여기서 팁! 에스비백 에이치는 elevation 기둥 높이 조절 범위가 약 천팔십오 밀리미터부터 천사백칠십오 밀리미터까지 세팅폭이 넉넉합니다. 공간 시야에 맞춰 미리 최종 높이를 잡아두면 좋아요. 오 단계 티비와 배사 거치부 결합.
여기서 주의사항. 브라켓을 체결할 때는 절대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지 마세요. 과도한 압력으로 인해 티비의 내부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제 TV 후면 나사홀을 베사에 맞춰 적합한 길이의 TV 나사와 와셔, 스페이서를 선택합니다. TV 후면이 굴곡이 있거나 포트가 간섭되면 스페이서를 사용해 간격을 확보하세요. 티비와 베사 거치부 F를 결합한 뒤 티비를 들어 베사 플레이트 상단에 먼저 걸치고 내려서 맞춘 다음 베사 거치부 F 중앙 나사를 렌치 L로 단단히 조여 고정합니다. 여기서 팁! 이 과정은 반드시 이 인 이상으로 진행하세요. 무게 중심이 앞에 쏠리면 위험합니다. 이 모델은 백 인치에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거치 가능한 구조지만 설치 과정은 항상 안전이 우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전 체결부 볼트 I와 J, 너트 H, 와셔 K 토크 재점검하시고 바퀴 브레이크 레버 잠금 상태, 선반 하중, 베사 체결 상태를 순회 확인합니다. 이동 시에는 브레이크 해제하시고 이동 후에는 재잠금 순서로 운용하세요. 이렇게 해서 에스비백 에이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대형 티비도 안정적으로 거치하고 선반으로 장비까지 정리할 수 있어 가정, 회의실, 행사장 어디서나 활용도가 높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